자본주의 세상, 부자로 사는 법이 궁금해? <laughs> 나쁜 놈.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 두고 봐. 보란 듯이 성공해서 후회하게 만들어줄 거야. 에휴, 근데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하지? 안정적인 직장에서 억대 연봉 받는 그 사람 코를 납작하게 해주려면 월 천만 원 이상은 벌어야 하는데 이게 뭐야. 내가 그놈보다 못한 게 뭐야. 그까짓 돈 내가 벌 거야. 월 천만 원? 딱 기다려. 어서 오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에휴, 열심히 일하고 있긴 한데 이래서 언제 월 천만 원을 벌지? 그래, 이제는 시대가 달라졌어. 언제까지고 시간을 팔 수는 없어. 스마트폰이랑 노트북으로 내 콘텐츠를 만들어서 내 사업 시작할 거야. 다른 사람들의 사례를 살펴보자. 다른 사람이 할 수 있다면 분명 나도 할 수 있어. 핵심 고객, 소통, 플랫폼에 맞는 글쓰기. 체크할 게 생각보다 많네. 속 시원하게 알려주는 가이드북은 없나? 내 상품의 핵심 고객은 누구지? 내 글은 이해하기 쉽나? 내가 지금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있을까? 메시지는 확실한가? 고민이 끝이 없구나. 그래, 이제 시작하자. 블로그, 인스타, 유튜브, 망고보드, 영상 편집까지 얕게 두루두루 파겠어. 선택과 집중보다 하루 여섯 시간씩 육 일을 투자해 콘텐츠를 총망라하자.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다. 이론대로 차근차근. 당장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꾸준히 해보는 거야. 와, 팔로워가 점점 늘어난다. 민정아, 자니? 요즘 잘 지내는 것 같더라. 미안해. 내가 미친놈이었어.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? 연락 기다릴게. 미션 클리어! 흥이다! 이제 보란 듯이 잘 살 거야. 월 천만 원! 수고했다, 나 자신. 고생했다, 나 자신! 나만의 성공에서 멈출 순 없지. 내가 그동안 몸으로 경험한 시행착오와 성공 비법을 사람들에게 알리겠어. 가이드북이 없어 힘들었던 날들, 다음 사람들이 좀 더 쉽게 온라인 마케팅에 뛰어들 수 있도록 내 모든 것을 책에 담아야 해.
온갖 시행착오를 겪으며 온라인 마케팅 전문가가 된 저. 비법이 궁금하신가요? 평생 직장이 없는 이십일 세기 일 인 창업 시대. 나의 첫 번째 사업, 이제 시작해보세요. 성공신화 실제 주인공이 알려주는 온라인 마케팅 실전 가이드. 차근차근 따라하면 어느새 나도 성공한 사업가가 될 수 있습니다. 작가님, 저 완전 팬이에요. 작가님 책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. 제 인생의 길잡이가 되어준 작가님의 주옥 같은 말들, 마케팅 첫 키스에서 만나보시고 모두 부자 되세요.